둘째 날 아침이고요. 저희 숙소에서 바라본 지금 바깥 풍경입니다. 다행히 지금은 비가 안 오고 있어요. 오늘 의림지 가고 싶었는데 지금 계속 이렇게 비가 안 오는 상태면 의림지 들렸다가 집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비가 오고 나서 그런 건지 엄청 더 약간 신령님들 사는 그런 뷰입니다. 그래서 숙소 브리핑 한번 하자면 굉장히 깨끗하고 저희가 부처님 오신 날 지금 토요일 날 여기 숙소를 잡았거든요. 그런데 이게 황금 연휴잖아요. 거기에 비해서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밑에 레스토랑도 맛있었고 완전 가성비 짱 숙소 추천드립니다. 가족끼리 여행 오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숙소 자체가 굉장히 깨끗했고 밖에 창문을 열면 바깥 소리가 좀 들리지만 닫고 있으면 굉장히 조용하게 잘 잘 수 있었다. 완전 적극 추천합니다. 그리고 침구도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아서 잠도 굉장히 잘 잤다. 이렇게 간단하게 호텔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. 아까 아침에 빵 먹고 다시 잤는데 지금 어제 집에서 싸온 고구마랑 감자를 먹으려고 했는데 냉장고가 너무 세가지고 얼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오시면 냉장고 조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제 시장에서 떡 사왔거든요. 오늘은 간단하게 나가는 것도 귀찮고 해서 떡 먹고 좀 이따가 씻고 비가 와서 의림지는 못 갈 것 같고 간단하게 커피숍 한번 가보려고 해요. 떡.
퇴실하기 전에 여기 숙소 앞에 산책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산책하러 왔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숙소 1층으로 나와가지고 여기 계단으로 한 번 더 내려가면 산책로가 있어요. 그래서 퇴실 전에 저는 한 바퀴 돌아보고 가고 싶어서 지금 나왔습니다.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비가 와도 비 오는 나름대로 느낌이 좋네요. 아, 풀냄새 엄청 좋아요. 제천은 여행은 처음 와봤는데 볼거리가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 만에 와서 다 보기는 힘들 것 같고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 한 2, 3일 더 와보고 싶은 곳이기는 한 것 같아요. 가는 길에 이렇게 예쁘게 꽃도 많이 펴 있습니다. 길이 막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길은 아니라서 어른들이 오시기에는 조금 연세가 많으시면 힘들 것 같아요. 호텔 입구 있는 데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또 따로 있고 여기는 만남의 광장으로 가는 길이래요. 이쪽으로 올라가면 만남의 광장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도 길이 있는데 저는 이제 퇴실 시간이 다 돼가지고 여기까지만 걷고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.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. 아, 여기가 제천 청풍호 자드락길 1코스인가 봐요. 근데 여기 1코스 자체는 약간 평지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
비 오는 날 여행도 처음이네, 그지?
네, 비 오는 날 여행은 처음이지만 즐겨야지.
또 추억이지.
응.
필요하세요? 응. 뭐, 이거? 통으로 먹어.
곤드레 밥.
그래, 괜찮나?
네.
여기는 생건데.
의림지 도착했습니다. 비가 꽤 많이 오는데 그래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의림지에서 용추폭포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가서 인생샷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추폭포 쪽으로 이렇게 가면 두 갈래 길이 있는데 직진하셔서 가시면 용추폭포 인생샷 스팟이 나옵니다. 지금 5시 52분이고요. 집에 방금 도착했어요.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빵 먹고 남은 떡 먹으려고 하는데 요거 빵 거기 포장지에 에어프라이에 160도에 3분 돌리래요. 그래서 한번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마늘빵 자체가 마늘 향이 엄청 강하고 빵 자체가 되게 맛있어요. 속에는 이렇게 촉촉하게 돼 있습니다. 에어프라이에 돌렸는데 그렇게까지 바삭하진 않은데 지금 비가 왔거든요. 비가 되게 많이 왔는데 약간 눅눅한 감이 있었는데 돌리니까 다시 바삭해졌어요. 네 가지 맛을 다 먹어봤는데 저는 원래 약간 달달한 걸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슈크림 들어있는 거랑 하얀 색깔 크림 들어있는 거 그거 두 개는 괜찮았고 요거는 그냥 기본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고 까만 크림 있는 빵이 있었거든요. 그거는 진짜 배가 고파야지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에 가서 사면은 노란 크림이랑 하얀 크림 들어있는 거 그거 사서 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떡 이거는 그냥 저희 어머니가 여기 빵집 가는 그 길 중간에서 있어가지고 사신 거거든요. 근데 지금 하루 지났는데도 엄청 말랑말랑하고 쫄깃쫄깃해요. 이거는 생각 안 하고 그냥 드시고 싶다고 해서 산 건데 떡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떡집에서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어요. 비가 와가지고 단양 여행을 많이 해보지 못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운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가서 또 다른 곳도 둘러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뿌띠 샹들리에라는 커피숍 한 군데 더 들렸다 오려고 했거든요. 근데 갔는데 일단 주차 공간이 너무 협소하기도 했고 자리도 일단은 없었고 비가 또 갑자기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냥 거기 포기하고 돌아오는 길에 봉화에 산타클로스 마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잠깐 들려서 밥 먹고 도착했습니다. 단양 영상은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다른 곳도 둘러보러 갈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